우주를 탐험하는 천체 물리학자가 블랙홀에서 방출되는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하지만 이 신호는 노이즈로 가득 차 있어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마치 챗지피티에게 막연한 질문을 던졌을 때 얻는 일반적인 답변처럼요. 우리는 이 신호를 해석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블랙홀의 신호를 선명하게 만들기 위해 페르소나 부여라는 중력 렌즈를 설치합니다. 에이아이에게 전문가 역할을 부여하면 블랙홀의 에너지가 한 점에 집중되어 선명한 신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문자 해독가 역할을 부여하면 에이아이는 일반적인 답변이 아닌 전문적인 해석을 제공합니다. 중력 렌즈를 통해 수신된 신호가 갑자기 변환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이해할 수 없던 노이즈가 이제는 고대 문자로 해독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전문가 역할을 부여함으로써 일반적인 답변이 아닌 깊이 있는 전문가 수준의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신호를 더욱 정확하게 분석하기 위해 선택지 제시라는 궤도 좌표를 입력합니다. 에이아이에게 특정 형식의 답변을 요청함으로써 블랙홀이 특정 은하만 탐색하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요약, 분석표, 시각화 중 원하는 형식을 선택하세요 라고 질문하면 에이아이는 더욱 명확한 답변을 제공합니다. 선택한 궤도를 따라 이동한 결과 연관된 은하 클러스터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제공한 다양한 형식의 답변들입니다. 표, 차트, 비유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정보가 제공되며 사용자는 원하는 형식을 선택해 더욱 효율적으로 정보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은하들을 더 깊이 탐사하기 위해 점진적 구체화라는 분광기를 조정합니다. 광역 스캔에서 시작해 점차 화학 성분 분석까지 깊이를 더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로마 제국 붕괴 원인이라는 넓은 질문에서 시작해 군사적 요인 중 보급 문제는 처럼 점차 구체화하는 것입니다. 분광기를 조정한 결과 예상치 못한 데이터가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제공한 심층 인사이트로 일반적인 질문으로는 얻을 수 없던 깊이 있는 통찰입니다. 점진적 구체화를 통해 에이아이의 숨겨진 지식까지 끌어낼 수 있게 된 것이죠. 페르소나 부여, 선택지 제시, 점진적 구체화를 종합한 결과 블랙홀은 이제 강력한 지식 망원경으로 변모했습니다. 한 번에 삼천 개의 은하를 관측할 수 있는 능력을 얻은 것이죠. 이는 에이아이를 최대한 활용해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동시에 탐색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첫 장면에서 노이즈로 가득 찼던 신호가 이제는 명확한 메시지로 변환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조종자입니다라는 메시지는 에이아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터득한 우리에게 보내는 최종 결론입니다. 더 이상 에이아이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가 주도적으로 지식을 탐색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페르소나 부여로 에이아이의 역할을 정의하고 선택지 제시로 답변의 방향을 설정하며 점진적 구체화로 깊이 있는 탐사를 진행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챗지피티라는 무한한 우주를 자유자재로 탐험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지식의 세계로 떠나볼까요?